안녕하세요. 대박칠티비입니다. 오늘은 가을이 가장 깊게 내려앉은 함안 입곡군립공원을 다녀왔습니다. 공원 입구부터 눈에 들어오는 단풍 색감은 붉고 노랗고 주황빛이 조화를 이루며 가을의 절정을 보여줍니다. 첫 산책길에 들어서면 양쪽으로 빽빽하게 서 있는 나무들이 만든 단풍 터널이 부드러운 그늘을 드리우고 햇살이 사이사이로 스며들며 반짝이는 풍경을 완성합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낙엽이 천천히 떨어지며 마치 가을비처럼 흩날리는 모습은 걷는 이들의 발걸음을 자연스럽게 느리게 만듭니다. 길을 따라 걸으며 만나는 사람들의 표정도 가을 풍경처럼 따뜻합니다. 가족과 함께 추억을 남기는 이들, 카메라로 단풍빛을 담는 관광객들, 그리고 조용히 풍경을 즐기며 걸음을 옮기는 사람들까지 누구나 이곳에서 가을의 여유를 느끼고 있습니다. 조금 더 걷다 보면 시원하게 탁 트인 입곡저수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고요한 호수 위로 주변 산들의 단풍이 고스란히 비추어 가을 호수 특유의 평온함과 따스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맑고 깊은 가을 하늘과 호수의 잔잔함이 어우러져 그 자체만으로도 훌륭한 힐링 포인트입니다. 산책길은 비교적 완만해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걸을 수 있으며 곳곳에 설치된 안내판과 포토존은 가을 풍경을 더욱 즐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붉게 타오르는 단풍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불빛처럼 빛나는 단풍잎이 머리 위에서 하나의 천장을 이루고 계절의 향기와 자연의 소리가 어우러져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느낌을 줍니다. 입곡군립공원은 봄, 여름, 겨울에도 아름답지만 특히 가을의 단풍은 많은 사람들에게 꼭 가봐야 할 가을 명소로 손꼽히는 곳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풍으로 물든 산책길, 붉고 노랗게 빛나는 숲, 호수와 어우러진 가을 전경을 칠 분 동안 생생하게 담았습니다. 잠시 일상을 내려놓고 가을이 주는 힐링과 여유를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대박칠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